안녕하세요. Jiwoo Engineering입니다. 네, 오늘은 선형성의 advantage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선형성의 원리로부터 저희가 얻을 수 있는 회로에서의 규- 법칙이 뭐가 있죠? 제가 알기로는 이 superposition 중첩의 원리랑 테브닌 노턴 등가 회로, 그 다음에 source transformation 전압 아, 그 전원 변환입니다. 뿐만 아니라 전류 분배랑 전압 분배, 등가 저항 이것도 어, 선형성의 원리에서 비롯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선형성. 근데 사실은 이 법칙 하나하나를 제가 이거는 어떤 어떠한 것 때문에 선형성의 원리 때 원리로부터 등장한 배경이라고 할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제가 아직 설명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바로바로 답이 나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만의 고민 리스트 뭐가 있는데 이걸 적어놨어 적어놨거든요. 그래서 음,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하나하나 설명할 수 있을 때 바로 영상으로 그걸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직 좀 미숙한 점 항상 예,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같이 공부하는 채널이니까요. <laughs> 어, 암튼 어, 죄송하고요. 사담이 좀 길었고요. 어, 이제 이 phasor 회로에서도 이 linearity 선형성의 이점을 적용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선형성 선형 회로인 이유가 다름이 아니라 그저 선형 소자인 R과 L과 C로 이루어진 회로이기 때문입니다. 뭐 아무리 입력이 phasor든 간- 간에 어, 소자들은 뭐 이렇게 아무리 많다 하더라도 이게 R 뭐 L, C 뭐 이런 알엘씨로만 이루어져 있다면 선형 회로인 것입니다. 그래서 phasor에서도 마찬가지로 superposition, 테브닌 노턴, 그다음에 transformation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게 선형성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어, 아무튼 간에 결과 그 제, 아무튼 간에 어, phasor 회로에서도 전류 분배, 전압 분배, 등가 저항, 뭐 phasor에서는 등가 저항이 등가 임피던스이겠네요. 등가 임피던스가 적용이 됩니다. 케이씨엘, 케이브이엘은 그냥 선형이든 비선형이든 간에 제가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비선형이라면 저희가 회로이론 다음 전자회로, 다이오드나 어, 트랜지스터라는 비선형 소자를 만났을 때 나오는 어, 주제이지만 어, 이거는 선형과는 크게 관련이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이것도 어, 관련해서 고민을 해보고 어, 알게 되는 대로 어, 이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제가 하고자 하는 것은 이 phasor 회로 있잖아요. Phasor 회로가 이제 superposition, Thevenin, Norton 이게 다 가능하니까 지금까지 저희는 어, 주파수가 막 예를 들면 백 radian per second 인 어, 단일 주파수 세계에서만의 문제를 풀어봤잖아요, 지금까지. 근데 사실은 한 회로 안에 막 이렇게 오백 radian per second 같이 주파수가 다른 두 개의 입력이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중첩의 원리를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히 말하면 무슨 소리, 좀 더 자세히 들어가면 어, 이렇게 이렇게 푸는 거예요. 전체적인 방식은 중첩의 원리, 이거 일단 없다 생각하고 얘만 있다고 생각하고 얘로 인한 아웃풋 결과, 아, 얘를 아웃풋 일이라 하고 이번에는 이거 이제는 어, 저 백 radian per second 입력으로부터 아웃풋을 구했으니까 이번에 이거 결, 이 영향을 빼주고 이번에는 오백 radian per second로부터 입력으로부터 어, 아웃풋이 된 결과 아웃풋 이를 따로 구해서 중첩의 원리니까요. 이거를 더해주면 이 전체 회로의 응답이 되겠습니다. 아웃풋은 뭐 특정 지점이 어, 뭐 이 지점의 전압이든 전류든 그렇게 되겠죠. 네. 네, 그래서 그런 문제를 이제 다음 문제 다음 시간부터 계속 이제 어, 적용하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어, 다음 시간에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